새 언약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시고 성령을 통해서 축복을 한없이 베풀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복을 주시는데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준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기쁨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신랑이 기쁨으로 그 아내를 데리고 오듯이 내 마음이 지금 너희들을 그렇게 인도하고 보호하고 싶다는 거예요. 내 전재산을 주고라도 데리고 오고 싶은 신부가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올 때는 그 마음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억지로 용서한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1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위하시는데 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으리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 구속함을 입은 선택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기쁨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까요? 사도 바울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이 있거든요. 선을 베푸느니라가 더 정확해요. 하나님이 선을 베푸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이 원하는 선이 뭔 줄 아세요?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한다 이거예요. 지금 이 본성을 가지고 천국에 그대로 입국하면 천국 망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성화의 성화의 계단을 올라가게 하는데 그 성화의 계단을 올라가게 하려고 주는 과정이 뭐냐 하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으로 채찍질하는 얘기예요. 우리는 결국은 천국을 목적해서 가야 되는데 가기까지에는 그냥 안 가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딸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인격의 변화가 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모두가 믿음의 출발을 했어요. 인생의 출발을 했어요. 우리는 모두가 이제 정상까지 가야 되는데 결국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성화의 수락산 정상이라면 여러분 지금 영적으로 어디쯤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까? 5부 능선을 넘었습니까? 8부 능선을 넘어갑니까? 아직도 3번 출구역 앞에서 지금 한잔하고 갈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놔두는 게 아니라 징계한다 그랬죠. 올라가 올라가. 종아리거든. 찰싹 찰싹 가. 빨리 가. 너의 목적지는 수락산 정상이야. 힘이 없어. 내가 밀어줄게. 저 못 걷는데 힘줄게 내가. 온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능력의 그 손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성화되게 하기 위하시려고 나는 너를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너를 키울 것이다. 이렇게 해서 성화를 시키겠다는 거예요. 왜 그토록 교회는 제자훈련을 강조할까요? 제자훈련을 하면은 그 30주, 12주 이렇게 하는 동안에 끊임없이 자기 훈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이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행복 모임을 열어서 전도해온 사람이 양육을 받거든요. 그리고 또 제자훈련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을에 해피데이를 통해서 또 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거룩한 백성들을 성화시켜가는 과정 중에 한 과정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오늘 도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수락산 정상이라면 가다가 중간에 앉아서 쉬었다가 돌아오는 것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끝까지 여러분을 데리고 천국까지 성화될 때까지 인도한다는 것을 믿기를 축원하겠습니다.